내가 앞장서지.
술래잡기 놀이 시.
물고기가 잡히는지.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도망은 못 가지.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분노를 불태워라. 인간 누구나 죽는다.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다 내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날 찾아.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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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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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겨우 이 정도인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살살해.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다 내놔. 망가를 흠뻑 취하라. 도망은 못 가지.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야우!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리 온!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날 찾아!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정의를 불태워라. 변함없 이어진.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어설퍼.
또 맞고 싶나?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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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행복하리. 초대받은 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흠뻑 취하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살살해 다 내놔. 망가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도망은 못 가지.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을 통곡하리.
또 맞고 싶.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리 온! 야옹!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